배터리. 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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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찹튜브. 히히. 열쇠 고마워. 하나만 더 줘.
Nope.
탱.
Nope.
좋은 거. 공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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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너 굉장히 좋은 친구구나! 야, 다 가져, 다 가져, 다 가져. 뿅! 후, 비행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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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솔직하게 두 개 다 먹을 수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악마방처럼 이게 나와갖고 두 개 떴네 개이득이네 하고서 하고 먹었는데 하나가 사라졌어요. 님들 잘 들어봐요. 님들 빨리 들어보세요. 우리 꼬마가 스크래치. 대박 사건. 대박 대박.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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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둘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책방이죠? 오, 묵주 좋지. 델리리움이네? 아, 나 배고픈데? 아씨. 걸리고 가라고? 아, 배고픈데, 씨. 이렇게 안겨서 자. 갓난애기처럼. 대박이지. 쿠마, 완전 갓난애기처럼 저렇게 안겨서 자. 이만한 애기가 없다니까? 쟤 진짜 애야. 저렇게 안겨서 자. 누가 보면 진짜 사람 애기인 줄 알잖아요. 이거 심지어 찍은 지 얼마 안 됐어. 며칠 안 됐어요. 완전 그냥 아가야. 저러고 골골골골 하면서 잔다니까? 품에 안겨가지고. 얼마나 예쁜데. 요즘에 저랑 엄마랑 춥잖아요. 아침이나 이럴 때. 그러면 쿠마 배에다가 얹어놓고 이불 이렇게 저렇게 싸가지고 누워있으면 배가 뜨뜻해요.
성묘는 저거 잘 안하는데.
그러니까요. 뜨뜻해요, 배가. 그래가지고 엄청 좋아요. 휴? 얘를 맞추려고 했으나 다른 사람이 맞은 모습입니다. CS 하나도 못 쳐먹는 저의 모습입니다. 간신히 하나 먹어서 굉장히 기뻤고요. 휴? 방, 방, 방.
<laughs> 잘 튀더라고. 징, 촉촉 해가지고 내가 딱 앞비전 벌써 바로 앞비전부터 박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심히 패고. 야, 5개. 맞아요. 그 전화를 하셔가지고 미국에서 배송이 가는데 맞으시냐 해서 아, 네 맞습니다 이러고 좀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딱 주면서 나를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세요. 그래서 왜 보시지 하다가 그냥 감사합니다 이러고 받고 얼른 들어갔거든. 제 얼굴이 완전히 자다 일어나가지고 앞도 안 보이는 상태였거든. 안경도 안 써가지고 예 가겠습니다 이러고 받아가지고 들어갔는데 딱 넓적한 거야 뭔가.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딱 뒤집는 순간 그 앞에 진짜 이따시만하게 유튜브 이렇게 적혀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보셨구나 하고서는 이제 받았지. 받고 나서 이제 그 칼로 이렇게 오려가지고 딱 뜯어가지고 딱 봤는데 둔두둔 하고 실버 버튼이 딱 있더라고. 어머니랑 같이 받아서 보면서 완전 좀 감회가 색달랐습니다. 진짜 여기까지 왔구나. 아유 고생했다. 진짜 유튜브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견뎌가지고 여기까지 왔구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었지. 이거 봐. 나 자꾸 찹찹 저장소에 본 영상 올려. 이것도 올려놓고는 뭐야? 왜 동영상이 안 올라갔지? 하고 보니까 찹찹 저장소예요. 지워야 돼요 이거. 제자님은 고슴도치야. 내가 코슴도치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 그분은 일단 자기가 좋아하거나 나에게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일단 배를 이렇게 발라당 하면서 내 또 그런 건 몰라요 하면서 이게 그 부드러운 배를 딱 보여주고 그 외의 모든 사람에게 가시를 세워. 근데 그 가시가 굉장히 딱딱하고 날카롭고 길어. 그 남들이 딱 봤을 때 고슴도치 인식은 누가 배를 뒤집은 모습을 보겠어요. 등에 가시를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지. 하지만 아는 사람들은 이제 아는 거지. 고슴도치의 배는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 그치? 그럼 우리 요거 하나만 사볼까? 2만원? 방금 난민 오신 분들 이런 거 이미 익숙하실 거야. 그리고 우리 방도 익숙하지 않긴 하겠지만. <laughs> 아, 다이아가 가성비가 갑이에요? 그러면 상점 초기화하고. 어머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있다고? <gasps> 예.
이거? 이게 태양이 뭔데?
광고주님들 보고 계시죠?
아씨, 이거 전설 태양 주사위 뽑고 싶긴 하네.
정신 차려, 진우.
아, 나 이거 태양 하나만 사줘, 템템버린.
님들 진정해봐. 아니, 님들 진짜 왜 님들이 더 막 흥분했어요? 아니, 그 태양 주사위가 좋은 것도 알겠고 그거를 꼭 사야 되는 것도 알겠는데 그게 뭔지를 알려줘야지.
아이. 차비님 인생은 flex.
난 방금 시작했는데. 어! 소환 주사위. 오호. 소환? 이거 소환이야? 우와! 4개 됐어.
차비님 덕분에 소환이랑 단풍 얻어갑니다.
다 모았어요.
이제 이 다음이 마지막 1,000원이에요.
님들, 저 요즘에
신정 ampersand 구전까지 존버한.
식빵 수세미 만들어요. 제가 진호님한테 부탁했거든요. 그 굿즈 파실 때 제 거 50개만 끼워 팔아주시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공장 알아보셨네요. 그래서 아니요, 제가 만들 건데요. 이랬더니 그러면은 퀄리티 떨어져서 안 된다고 빠꾸먹었어요. 삽사리 수세미 만들어줄 테니까 50개만 팔아달라고 했는데 퀄리티 떨어져서 안 된다고 빠꾸먹었어요. <laughs> 호구마가 아닌 그날까지 방송해달라고요? 어떻게 오늘 막방이야? 세상에. 오, 준비도 안 했는데 막방이네? 어떡하지? 어. 오케이. 타이밍 빡치네요? <laughs> 아, 타이밍 빡치네? 어? <laughs> 짜증나? 나이스! 깼다! 와, 깼다, 깼다! 와! 와! 깼다, 깼다! 예! 님들 이거 로얄 무기팩 이거 뭐 나오는 거예요? 방패랑 빛의 검이요? 방패 나오면은 개 좋은데? 잠시만요.
현질을 아주
전 payback이 되잖아요.
당연하다는 듯이.
나라에 주나 내가 내 만족감을 위해서 지르나 어느 정도는 그 감면 효과가 있어요. 안 그래도 나라에 주나 게임에 주나. 방패! 제발 방패! 제발 제발 제발!
잡돌이 온이래.
제발 방패! 제발 방패! 제발 방패! 와! 이거지!
아무튼 이게 이제 나의 덱이야.
응,
보면은 이게 이제 오빠가 가지지 못한 주사위, 오빠가 가지지 못한 주사위, 오빠가 가지지 못한 주사위, 그리고 오빠가 가지지 못한 주사위, 그리고 오빠가 가지지 못한 주사위야.
응, 응, 응. 어. 아니, 어쩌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요게 좋은 거야.
아,
그래서 오빠는 <laughs> 여기 나올 때까지 열심히 게임을 돌리면 돼.
어. 어! 루프, 뭐야, 루프 소라카님, 5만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laughs> 저게 어떻게 읽으면 소라카야?
가차비 저도 추가해봅니다.
<laughs> 아, 뭐야?
아, 아, 솔카네. 롤 중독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laughs> 롤 그만이라.